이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 말은 앞쪽에 있는 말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낮아져서 겸손하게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라. 그런 예수님의 모범을 바울이 이렇게 그러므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난 뒤에 이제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어떻게 실천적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너희 빌립보 교인들아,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눈에 볼 때하고 안 볼 때가 많이 다르잖아요. 바울이 있을 때나 바울이 없을 때나 너희들 신앙이 이, 이 우리가 얘기하는 코람데오, 신전인격, 누가 보거나 안 보거나 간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너희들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항상 복종한다는 이 말, 사람이 이렇게 복종한다, 뭐 굴종한다, 따라간다는 건 약간 이렇게 갑이 아니라 을이 되기 때문에 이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크리스찬은 그냥 순종이 미덕이 되는 거예요. 크리스찬은 항상 복종하는 거예요. 항상 그게, 그게 내가 뭐 꺾어지는 게 아니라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크리스찬에게 강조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면 전에 어떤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순종과 충성이라. 순종과 충성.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리고 신실하게 충성되게 일하는 거니까 이게 항상 복종한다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 두렵고 떨린다는 건 약간 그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너무나 이게 엄청난 이 영적인 그런 경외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라는 게 아니에요. 이미 이 사람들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너희 구원을 이제는 이렇게 더 온전하게 하라. 우리가 신명기에 살펴본 말씀대로 하면 거룩을 해라. 너희들이 거룩해진 존재가 되라. 여기서 이, 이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구원받으라는 것이 아니고 이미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성화를 말하는, 성화를 거룩하게 되는 것. 이 크리스찬의 일생에 보면 로마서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미리 정한 자들, 예정, 부르시고 소명, 부르신 자를 의롭게 하시고 칭의, 그리고 마침내 영화롭게 하는, 영화롭게 성화의 과정을 거쳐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게 되는 성화의 과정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신명기에 계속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서 너희도 거룩하게 되고 너희 땅도 공동체도 모든 게 거룩을 감당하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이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성화, 거룩하게 되라, 온전하게 되라, 그렇게 그것을 이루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화를 이루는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그게 이제 삼 절부터 나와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소원을 두시고 그 소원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소원을 두시고 소원을 이루신다. 십사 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거룩하게 된 사람, 성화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 이 원불교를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원망, 불평, 핑계, 이유를 교만하면 안 돼. 순종해야 되지. 나도 모르게 시건방을 떨고 나도 모르게 이게 이제 실컷 일하고 티를 내고 생색을 내고 지자랑을 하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망과 시비 없이 하라. 공평과 정의로 하라. 그리고 오 절 말씀 봅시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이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이 말씀은 흠없이 순전하게 이 어두운 세상에 빛들로 나타나라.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 아니고 빛의 자녀다. 비록 세상이 이 복잡하고 악하고 어그러지는 그런 세대지만 너희는 순전하고 어둠의 세상이지만 빛들의 자녀로, 빛으로 나타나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십육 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이 밝혀의 단어 뜻은 붙잡으라는 거라는 거예요. 생명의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전에 김성규 장로님이 오셨을 때 그 팔십 대신 법무부 장관 하신 장로님이 기도하실 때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자기는 팔십 평생을 살아오면서 백발백중 응답받았다.
그 집안이 가정예배 드리면 백이십오 명이 모이는 가정이거든요. 어머니 아버지가 저 전라도 광양에서 새벽기도 하고 난 뒤에 칠남매를 길러가지고 그렇게 된 거죠. 여기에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모든 일이 헛되지 않도록 간증거리가 남을 수 있도록, 사람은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크리스찬은 성도는 간증거리가 남는 간증거리가. 참 저 집사님, 저 집사님 참 대단하다. 간증에 남아있다는. 십칠 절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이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의 그 믿음과 봉사라는 제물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이 전제라는, 관제라는 이 단어가 아주 굉장히 엄숙한 단어잖아요. 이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제단 위에 놓고 그걸 불사르기 전에 그 위에 이렇게 포도주나 이, 이거를 붓는 행사를, 포도주나 피를 붓는 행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과 봉사라는 제물 위에 바울 자신을 포도주나 피로 삼아서 부어드리겠다. 바울 자신이 내가 복음을 위해서 순교하겠다. 나를 내가 제물로 드리겠다. 내 죽음을 내가 드리겠다. 이 말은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이 정도의 이제 그 성화의 과정, 구원을 이루라. 그리고 이제 십칠 절 끝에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십팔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때, 이게 이제 성화를 이룬, 구원을 이룬, 거룩하게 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의 특징은 뭐 기쁨이다, 겸손이다, 순종이다, 충성이다 이러잖아요. 여러분 속에 어떤 것 같아요? 기쁨이 얼마나 많은 것 같아요? 뭔가 모르게 일이 끝나고 나면 짜증이 남고, 뭐가 모르게 자기 의가 내가 낸데 이것들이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데 이것들이 씨 내도 모르고 뭐 이런 자기 의를 내세우고 티를 내고 생색을 내고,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넌 아직 거룩하지 않다. 넌 아직 성화의 단계 저 밑에 핫발이라는 거예요.
미리 정하신 자를, 예정된 자를 부르시고 소명받고 인치시고 거룩하게 하고 성화의 과정가 되는, 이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홍시가 떫은 감을 안 먹잖아요. 무르익으면 얼마나 달달합니까? 그런 성화의 특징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요, 순종하지요, 원망하지 않지요, 흠이 없지. 흠 잡을 데가 뭐, 참 저 집사님은 야, 내가 봐도 대단하다. 충분한 이유가 있을 텐데도 흠 잡을 데가 없고 빛의 자녀라. 언제라도 밝아야 돼. 언제라도 웃고 언제라도 어둠의 흔적이 없는, 밝아야 돼. 빛의 자녀, 어둠의 자식이 아니다. 강남금식기도원의 그 최자실 목사님, 할렐루야 아줌마 그 아들 김성강 원장님은 그분도 코로나 때 돌아가셨는데 거기 집회를 가면 양복을 반드시 흰 옷을 입고 오라 그래. 한 번은 까만 옷 입고 갔다가 하도 뭐라 해가지고 부산에서 직원이 흰 양복을 들고 다시 올라가가지고 그래 그걸 입고 했어요. 이 검은 옷은 이거 마귀의 색깔이다 이러면서 흰 옷을 입으라고. 흰 옷을 입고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 말씀의 뜻은 항상 밝게 살아가는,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 아니라는 거죠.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위해서 나를 이 전제로 드린다. 나를 순교의 제물로 바칠 각오로, 목숨을 목숨을 드릴 각오로 그렇게 하면서 결론은 기쁨이라. 나도 기뻐하고 너희도 기뻐하고, 쓰리뻐, 기뻐, 바빠, 예뻐가 쓰리뻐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기뻐해요. 그리고 일 복이 많은 걸, 일하는 걸 즐거워해야 돼. 바빠해야 돼. 어제 저녁에도 뭐 어마무시한 거잖아요. 오페라를 교회 안에서 공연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페라 공연을 하고 그 엄청난 일들을 하고, 오늘 새벽에 또 그대로 그냥 새벽기도 하는 거지 뭐 어제 조금 뭐 바빴다고 뭐 오늘 자빠져 자고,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바쁠 때 바쁠수록, 힘들면 힘들수록 그대로 밀고 나가는 그게 일상이 돼요. 일상이. 새벽기도가 그냥 이렇게 일상이 돼요. 우리 정다희 목사님 몸도 안 좋으신데도 걸어가지고 오시죠. 양, 오늘 차 타고 오셨어요. <laughs> 어떨 때는 양산에서 걸어오시고 일부러 건강을 위해서 그래 하시고.
원불교가 아니라 어떤 경우에도 내 바쁜데, 내 힘든데 원망, 불평, 핑계, 이유가 어떤 경우에도 허용이 안 되는. 그러면서도 그저 살아있는 거 감사하고, 새벽기도 나온, 새벽기도 끝나는 날 내 인생도 끝장난다 이러니 새벽기도 나오는 거 감사하고, 그래도 건강 주신 거잖아요. 감기도 걸리고 뭐 오만 치리를 다 하지만 그래도 감사하고, 그 기쁨이 뭐다? Joy, joyful, joy, 기쁨. Jesus first, second other. 그리고 당신은 항상 세 번째, 항상 예수님 제일, 이렇게 살아가니까 기쁨이 충만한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이 너희들도 그렇게 구원을 이루어라. 성화의 높은 단계로 가라. 거룩을 감당해라. 변화가 되거라. 여전히 그, 그 빌립보 교회 안에 원망과 시비, 서로 니 잘났네 내 잘났네 그 아웅다웅하는 그것 때문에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면서 이것을 권면하는 거예요. 너희가 기쁨을 회복해라. 구원의 감격을 회복해라. 첫사랑을 회복해라. 일 잘하고 짜증내지 마라. 일 잘하고 티내고 생색내고 자기 의를 내세우지 마라. 복음만 전파되고 내가 갇혀있든지 안에 있든지 감옥 밖에 있든지 복음만 전파되면 되지 뭐 네가 뭔데, 니까지 게 뭔데 뭐 티를 내고 생색을 내고 니 잘났네 내 잘났네. 그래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두렵고 떨리는 거잖아요. 옛날 장로님들 이래 주일날 대표기도 하시던 늘 떠는 거예요. 그분이 뭐 사업하실 때는 그렇게 뭐 세상 두려울 것도 없이 사업하시는 분들 강대상에 올라오면 벌벌 떠는 거예요. 어떨 때는 부인 권사님이 기도문을 다 적어주는 것도 못 읽어는 거예요. 버벅거리고 한 줄 건너뛰고 그런 모습들이 참 장로님은 늘 어린애같이 이래 하나님 앞에 삼가 두렵고 떨림으로. 그게 멋있는 거예요. 그게 훌륭한 거예요. 그게 착한 거예요. 그게 의롭고 여기 말하는 구원의 참 정상에서 구원을 이루는 성화가 된 천상 우리 장로님이시다. 그 높은 단계에 올라가 벌써 인품이 말을 안 해도 벌써 기도가 아버지 이러면 그저 기도가 쫙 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이 기쁨이 회복이 되는, 구원의 감격이 회복이 되는, 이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이 되는 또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도 주의 날 오페라 공연까지 참으로 벅찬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도 아침을 허락해 주옵시고 건강을 주셔서 덕천성전 하명 드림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저희들은 늘 불충하고 연약하기 짝이 없습니다마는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을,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이 강팍해지고 얼굴이 굳어져서 큰 소리 치며 살아갈까 두렵사오니 주여, 구원을 이루는 빌립보 교인들처럼 성화의 단계 높은 곳에 올라서서 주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일일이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교회를 붙드시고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고 이번에 기도 부흥에, 선교 부흥에, 문화 부흥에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역사 부흥에 또 남은 행사들 가운데서도 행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기이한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종일토록 함께해 주옵소서. 새벽의 소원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을 향기로운 아침 예물로 흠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